오, 와, 와, 불쇼. 와. 이야.
사랑해요.
Xin chào, tôi tên là 김태가. 안녕하세요, 김태가입니다. 제가 베트남어로 한 이유는 김해 동상동에 아주 맛있는 베트남 음식점이 있다고 해서 어떻게 음식을 요리하는지, 레시피가 어떤지 사장님과 한번 얘기해 보면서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Let's go! 아, 입구부터가 xin chào 합니다, 지금. Xin chào.
네, 진짜 반갑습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laughs> 네, 여기가 그렇게 베트남 맛집이라고 하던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 혹시 이 맛집에 유명한 음식이 뭐뭐가 있나요?
네. 거기 베트남 정통 샌드위치와 다음에 반새우하고 유명해요.
아, 반새오, 반미.
네,
그러면 레시피를 한번 알려주시는 건가요? 그 맛있는 거를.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저한테만 알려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 네, 그러면 한번 저한테만 알려주세요.
네.
사장님, 이게 반새우 요리 재료 맞나요?
네, 맞습니다. 양파, 네, 그다음에 당근, 네, 죽순, 네, 새우, 계란, 네, 당근, 네, 그다음에 그 돼지고기, 그다음에 몸에 좋아하는 숙주.
당근, 죽순, 계란, 돼지고기, 아, 숙주.
네,
이게 숙주가 근데 스태미너가 넘치잖아요.
네, 네.
맞죠? 이야. 그래서 베트남 그 인구가 좀 많은 비결인가요?
<laughs>
반새우를 많이 먹어서. 이야.
마늘, 몸 좋은 마늘도 넣고, 좋아하는 고기 넣고, 예, 고기 삼겹살,
아, 마늘, 돼지고기. 예. 아, 삼겹.
액젓.
아, 우와, 우와. 와, 죽순 들어가겠습니다. 와, 있나요?
네, 또 넣어놔 먹게. 원래는 이게 예, 새우는 이렇게 넣어놔요.
네.
그 다음에는
아, 그냥 이거에다 그냥 맥주 바로 한 잔.
예, 안주도 맛있어요.
와우. 이게 반새우 전용 프라이팬.
네, 맞아요.
아, 맞아요. 한국자 정도 하면 되나요?
이거는 후라이팬 뜨끈뜨끈하게 해야 돼요.
아, 뜨끈뜨끈.
예.
오, 아, 계란말이 좀 비슷하네요. 계란 후라이 같이.
네, 그렇게, 예.
와, 사장님, 아까 그 재료로 이렇게 반새우가 지금 완성이 된 건가요?
네, 맞.
아, 근데 와, 냄새부터가 <laughs> 지금 너무 지금 고소하거든요, 지금.
네, 맛있죠? 예. 네, 이 야채랑 같이 월남쌈처럼 드시면 되거든요.
네.
되게 고수랑, 예, 오이랑.
고수.
고수 혹시 먹을 수 있어요?
아, 먹죠, 먹죠. <laughs> 제일 좋아.
<laughs> 고수, 예, 예, 예.
I like 고수. I like 고수. I like 고수.
네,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그 nước mắm.
nước mắm, 네, 맞아요, 예, 맞아요.
nước mắm 소스. 맞아, nước mắm 소스.
네, 좋았어요.
이게 한국말로 하면 피시 소스입니다.
드셔보세요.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네, 맞아요. 네,
일단 진짜 솔직하게 평가할게요. 저는 맛없으면 맛없다 하고 맛있으면 맛있다 하거든요.
네.
아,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기도.
와, 와, 진짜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좀 농담이 아니라 저 진짜 맛 가지고 이렇게 별로 진짜 진솔하게 평가를 하는데, 아, 너무 맛있어요. 아, 새우.
네,
와, 새우가 진짜 탱글탱글하네. 아, 왜 국민 음식인지 알겠다. 베트남 국민 음식인지.
네.
아, 너무 맛있다. 사장님도 한번 싸서 한번 드셔보셔요.
<laughs> 네, 저는 아니에요.
제가 싸드릴까요? 아, 그거 싫다고요?
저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드세요.
제 휴대폰 뒷끝자리가 420 땡 이렇게거든요. 근데 여기가 하필이면 420 베트남 음식점.
<laughs> 네.
사장님, 이것도 인연 아닐까요? 아, 이거 하이파이브입니다. 예. 와, 진짜 음식 너무 맛있었고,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다 외국이나 이런 데를 못 가잖아요. 혹시 베트남 음식을 좋아하시고 먹고 싶으신 분, 느껴보고 싶으신 분, 김해 동상동 사이공으로 오시면은 외국 간 느낌 저리 가랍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 사이공 김해 식당 오시면은 베트남 그 향기 나겠습니다.
사장님, 좋은 음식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저 사이공 식당 운영하고 있는 사장님 한성영라고 합니다. 베트남 이름은 두혜영라고 합니다. 예, 예, 그 남편이랑 한국 사람랑 같이 결혼하고 왔어요. 예.
예, 베트남에서는 이제 공부 끝나고 나서 이제 신발 공장 다니고 있어요.
신발 공장 어떤 신발?
예, 그 나이 <laughs> 네. 네, 한국 음식은 잘 먹고 잘 만들고요. 그리고 많이 좋아해요. 특히 김치나 된장찌개, 감자탕이나 좋아해요. 네, 직접 만들고 먹어요. 예.
어려울 텐데 어떻게 다 배우셨나요?
우리 시누이는 그 음식 잘하니까 그 모르면은 전화 물어보고 다 이야기 주거든요. 가르쳐줘요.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laughs> 사랑해요. 그 다음에 또 미안해요. 그 다음에 예, 집 어디 있어요? 그 밖에 예. 저는 이제 김해만 그 15년 넘게 살거든요. 우리 여기 식당은 이제 10년 다 됐거든요. 한 자리에서 이 주변 어르신들 좋아해주고요. 그래서 예쁘게 봐주고 너무 고맙게 감사하게 했어요. 예. 저희 아저씨한테 감사하게, 왜냐면 애들 학교 가는 그 교육하는 거는 저희 남편 너무 잘 도와주고, 우리 아들은 이제 건강하게 이제 엄마만 잘 듣고, 물론은 외국 사람이라서 한국말도 솔직히 제대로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엄마 무시하지도 안 하고 말 잘 들으니까 그래서 많이 이뻐요, 우리 아들. 네. 전부터 한국에 왔으면 많이 외롭고 많이 힘들어요. 근데 조금만 힘내고 시간 좀 지나고 나서면 좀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살다 보면 그게 좋은 날 올 겁니다. 베트남의 가족들도 항상 보고 싶지만 그래도 언젠간 한국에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으니까 그래서 뭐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 말.
Ở đây mình sống rất là hạnh phúc và bình thường. Xin cảm ơn mọi người và luôn luôn lúc nào cũng nhớ về quê hương Việt Nam. Chúc mọi người luôn luôn lúc nào cũng nhiều sức khỏe. Yeah. 이대로 행복하게 그냥 우리 아들하고 남편이랑 이대로 잘 사면, 예, 그것만 이루어지면 좋겠다. 그대로. 네.
행복함을 유지하고 싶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네.